엑시 인피니티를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엑시 구매 방법 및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관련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일단 엑시를 사기 위해서는 우선 이더리움이 있어야 합니다. 이더리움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 중앙거래소 계좌가 필요하고, 어, 거래소, 중앙거래소는 거래량이 가장 높은 바이낸스부터 국내 거래소에서는 빗썸, 코인원 등이 있겠습니다. 코인원 같은 경우는 농협 계좌를 필요하고, 어, 필요로 하는데 이렇게 구매하시게 되었다면 이더리움을 메타마스크 계좌로 옮겨주어야 합니다. 로닌이라는 그, 어, 엑시 인피니티 지갑도 있지만, 어, 지금 엑시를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메타마스크를 설치하여 주어야 합니다. 어, 메타마스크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크롬 확장 웹스토어에서 메타마스크를 치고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계좌를 만들면 되는데 여기서 개인키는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디지털로 저장하기보다는 아날로그로 종이에 손으로 펜으로 써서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엑시 마켓으로 이동해 엑시 세 마리를 사보겠습니다. 이더리움 값도 오르고 엑시 값도 오르고 심지어 수수료도 높아서 진입장벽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엑시를 구매하실 때 보다 신중하게 한 번에 좋은 엑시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엑시는 아홉 가지 유형 중에 하나에 속합니다. 각 유형은 서로 우월하고 열등합니다. 데미지를 계산할 때 상대 엑시에 따라 공격 카드 유형이 달라 결정됩니다. 엑시, 예를 들어 새 엑시가 야수 엑시를 공격할 때 십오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입히고 야수 카드로 물고기 엑시를 공격할 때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또한 카드도 똑같이 영향을 줍니다. 즉 엑시, 야수 엑시가 야수 카드를 사용하여 식물 엑시를 공격하면 십오 퍼센트 더하기 십오 퍼센트를 해서 총 삼십 퍼센트의 추가 공격력을 가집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산성을 파악해서 게임을 즐기, 즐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각 유형마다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치피, 모랄, 스킬, 스피드를 스탯이라고 하는데 에이치피는 말 그대로 체력입니다. 체력이 높으면 비교적 많은 데미지를 견딜 수 있기에 오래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모랄은 열정이라고, 열정이라는 뜻입니다. 열정이 넘치면 능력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듯이 치명타와 연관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죽었을 때 보다 높은 확률로 라스트 스탠드 상태가 됩니다.
스킬은 여러 카드를 같이 써서 공격 데미지, 공격 데미지를 더 높입니다. 스킬이 높을수록 콤보 공격력이 커집니다. 스피드는 공격 순서를 결정짓습니다. 스피드가 높을수록 먼저 때리기 때문에 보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일 대일 상황에서는 빛을 발하죠. 스피드를 높이는 카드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 아, 그리고 스피드가 높으면 보다 높은 확률로 회피도 가능합니다. 엑시가 가질 수 있는 최대 스피드는 육십일입니다. 스피드가 같을 때 엑시 고유 번호가 낮은 엑시가 먼저 공격을 합니다. 노인 우대 같은 거 같습니다. 그럼 이제 좋은 엑시를 한번 골라봅시다. 이 사이트를 통해 랭커들이 어떤 엑시를 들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 게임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블록체인의 장점이겠죠? 그리고 이 분석 사이트를 통해 어떤 유형이 가장 많이 쓰였는지, 어떤 카드가 가장 많이 쓰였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이트에서 엑시를 추천해, 추천해 줍니다. 어, 저도 이 엑시들을 추천하고요. 전투는 크게 피브이이와 피브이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렇게 따로따로 어, 구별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지만 돈을 절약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피브이이와 피브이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엑시도 어, 있으니 참고하세요. 추천해주는 엑시와 비슷한 엑시가 현재 마켓에 나와 있다면 어, 링크도 바로 주는 서비스는 덤입니다. 전투에 있어서 카드 능력치 조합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이 웹사이트에서 모든 카드 능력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가장 헷갈리는 것이 버프와 디버프입니다. 이 웹사이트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 버프는 뭐 간단히 넘어가고 디버프만 몇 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로마는 도발 같은 스킬입니다. 적이 우선적으로 자신을 먼저 공격하게 하는 디버프입니다. 칠은 라스트 스탠드 상태가 되는 것을 막는 것인데 여기서 라스트 스탠드는 morale이 높으면 보다 높은 확률로 어, 되는 상태인 것으로 죽었을 때 몇 턴을 조금 가지고 부활한다 같은 느낌, 잠깐 살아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턴에 걸리면 공격이 실패합니다. 하지만 공격력이 영인 카드를 쓰면 십 턴을, 어, 스턴을 어, 피해갈 수 있겠죠. 그리고 스턴 상태일 때 적에게 맞으면 방어를 무시하고 에이치피가 깎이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좋은 엑시 골라서 재밌게 게임하세요. 감사합니다.